야. 안녕.
너도 얼굴 나올래? 아.
아, 형이 깨져버렸어.
아.
아니, 세워야지, 뭐 하는 거야. 아야, 미안하지. 미안하지. 어? 저거 우리 주라, 요플레.
요플레 우리 주라. 어, 진짜?
응. 별로 안 먹고 싶어. 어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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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그냥 버려, 저거. 널 버릴게.
응. 응.
죽는다.
펑크 날린 거?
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.
누구야?
시청자 눈 같으냐?
아. 별로 안 먹고 싶을 것 같아.
한 개 더 먹자.
<laughs>
한 개 더 먹자.
응.
얘가 때려봐요, 여러분. 뭐 떨어진 것 같은데?
아, 뭘 봐.
저
쳐다보지 마.
와, 인성, 인성.
윤자가 여러 안 보여줘요.
개웃겨.
뭘 여러분, 이거는 인생호랑 1호예요.
야, 이거 빨리 먹자. 데릴라 이거 잡고 있어.
누구야? 알바야?
아, 아이고. 맞다, 이거 타야 되는데.
그래야 밑으로 떨어진다고요. 아까 뭘 아니라고 했는데 <laughs> 지도하는?
아니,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뒤집어서.
앵커도 똑같은데?
아, 얘가 잘 안 털었어.
아니야.
이거는 데릴라 주자.
아, 싫어요.
내가 먹는다. 이거 먹는 거 알죠, 여러분? 빨리 먹어.
님 기다려야죠. 네, 다 먹을게요.
괜찮아. 아.
쌤쌤, 쌤쌤.
송녀. 아까 똥 싸고 남은 휴지예요, 여러분. 아, 아니, 깨끗한 휴지예요.
아. <laughs> 음.
쌤쌤.
응. 잠깐만, 마지막. 끝. 엄청 깨끗해졌죠? 바이. 릴라. 플라.
라.
릴라.
님들, 저 할 말 있어요.
플라. 꺼, 꺼. 그냥.